혼란의 마음에 고요한 안식을 소울캄 캡슐라이트. 이젠 분노를 거둬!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Echo restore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지! 증폭하는 주파수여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여기 이상혁 씨네 집인데요. 애기 아빠 뭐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목을 풀었으니까 오늘 할 게임 공개해 주십시오.
다 찢었다. 아. 저 얼굴. 오늘 할 게임은 마법소녀 카와이 러블리 쭈큠도큠 박큠 북큠 루루핑.
입니다.
아이고.
자, 이거 저희도 처음이라 예, 마법소녀가 되기 전에 선서를 낭독하겠습니다.
진짜 처음이야.
선서는 게임 밸런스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조용한 환경에서 하트를 누르고 표시되는 선서문을 <clears throat> 국어책 읽듯이 감정 없이 또박또박 읽어주세요.
자, <clears throat> 잠깐만. 혁종이 네가 그래도 연극하니까.
저 감정이 많이 들어가서 저는.
또박또박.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다시 한번 감정을 빼고 차분하게.
이번엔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야?
다시 한번 감정이 감지됐대요.
아, 형님.
아, 어렵다. 야, 이거 무슨.
자, 형이.
나는 마법소녀로서 정의를 수호하고 국가와 국민을 위해 봉사할 것을 굳게 맹세합니다.
오, 통과.
아,
오, 야, 야.
잘 됐니?
오.
몰라요, 무슨. 오!
오, 어,
오!
오, 야.
그림 봐.
인간의 악의를 정하여 2024년 서울.
우와,
우와! 이거 한국 게임이야.
어, 진짜?
서울이야? 오.
그게 달한다.
마법소녀의 부족 형상으로 세상은 악에 침시당하고 각종 와.
마법소녀 심형탁 개시.
<laughs>
위기를 느낀 정부는 비밀리에 마법청을 창설해?
특수 능력을 지닌 에이전트들을 각지에 파견하여
아, 에이전트들을 국가 각지에 파견하여 새로운 마법소녀를 발굴한다.
엄청난 잠재력의 소유자를 발견하게 되는데.
엄청. 어? 고양이.
와, 근데 그림 되게 <clears throat> 괜찮다.
오, 그림 퀄리티가, 어우.
말하는 거야.
어? 변신했다. 이 짙은 마력의 냄새. 혹시 너 마법소녀가 되지 않을래? 누구? 누굴?
부장님한테?
부장님?
What?
What? 고양이 인간으로 그보다 마법소녀라니.
고양이가 인간으로?
그지?
난 남자라고.
남자지?
<clears throat> 그런 사소한 것은 신경 쓰지 마.
아, 그게 사소한 것이야?
그래서 난방비 면제, 공영주차장 할인. 오, 할인 맞네.
아우, 그 정도면 해야지.
어허.
그러면 마법소녀 해야지.
그럼 해야지, 그건.
한번 해볼까? 어떻게 하면 되는데?
아, 변신도 하는데.
카운트다운이 끝나면 마이크 봉 작동해.
카운트다운이 끝나면
주문은 대화 상자에 표시될 거야. 가볍게 읽어. 정확하게 외우면 마력이 모이게 돼. 무지갯빛 마력이 절반이 넘어야 마법이 발동될 수 있어. 좋아! 난 준비됐어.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샤랄라 예뻐질래 꿈꿔왔던 내 모습 마법소녀로 변신.
좀 더 감정을 실어서 마법소녀처럼.
아, 아까 감정 빼고 하라고.
아, 그건 아까 테스트할 때였고.
감정을 실어야 돼, 이제.
아, 이제부터 감정 일부러 이렇게 했네, 괜히. 아, 벌칙이지, 이거?
자, 가자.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얍!
아, 이 정도는 안 돼요, 형님.
그럼 어떻게 하라고?
에이, 뭐야, 이게. 네.
천연의 정화자 베이킹소다 파워 얍!
네.
약하잖아. 더 느낌 살려주세요, 형님.
에이.
이거는 느낌을 살려야 돼요.
그럼 표정하고 같이 다 귀엽게. 저 표정 있잖아, 지금.
심호흡 좀 하자. <laughs>
옥심의 스매시. 자, 보여줘.
쓱싹싹 악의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쓱싹싹 악의로 더럽혀진 마음을 정화해 클린 옥시 스매시!
아, 이거 진짜 웃기다.
저 이제 집에 가도 돼요?
아니.
잘못했어요, 제가.
야야, 또 해야 돼.
샤랄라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나날이 예뻐지는 나 자신 너무나도 소중해?
형님. 저 자세로, 저 자세로, 이런 자세로.
폴짝폴짝 귀여워질래 방긋방긋 스마일 찡긋. 폴짝폴짝 귀여워질래 방긋방긋 스마일 찡긋.
오!
아, 아까보다 피해가 낫잖아.
잘못했어요.
나는 김부장.
집에 보내주세요.
마법소녀 김부장. 승리했네. 잘됐다. 1화 무설탕 한약. 신입 마법소녀의 우당탕 첫 전투. 이것은 설탕이었어.
아스파탐.
아스파탐이네. 약 드세요. 약이 아닐 수도 있어. 맞지? 도시가스.
난방비는 할머니 계좌로 납부할게요.
강한 악의가 느껴져. 대마법소녀님이 위험해. 저게 악의 그 악당이야.
악당이구나. 악당이구나. 예쁘셔가지고.
저 사람이 들고 있는 것은 대마법소녀님의 연금 통장이네.
아, 악당이구나.
연금 통장.
연금 통장을.
마법소녀에겐 난방비 면제 혜택이 있다고. 아무래도 말로 해선 안 되겠군. 자, 이제부터 대결이야.
나야?
나
전가요?
두 아이의 아빠.
나를 봐라. <laughs> 나는 지금 변신 중. 안 됐어요.
끝까지 감정으로 나 이 역이다. 이 역할이다.
감정은 싫어야지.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더
나를 봐라. 나는 지금 변신 중. 아, 시간 제한 있어요.
변신했어. 야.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표백의 마법 락스 클린 화이트.
오, 제대로 맞았어.
아.
잘한다.
크리티컬이 안 터지네요.
국가 비밀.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가끔 할머니의 혼잣말을 듣다 보니 알게 되었군. 물론 마법소녀의 약점도.
아저씨가 마법소녀래. 웃기는군. 마법소녀가 다 얼어 죽었나?
누가 하는 거야?
오, 데미지다. 제가 공격하는 거잖아.
또
오, 쎄, 쎄, 쎄.
오!
형님, 보여주세요. 갚아줘야 돼요.
야, 혁종아.
오.
저, 나야?
야. 너의 정신, 아, 저 정력이라고 읽을 뻔했네.
나의 정신 모두 소모되면 패배하니 주의해.
하세요.
착한 마음으로 물들어라. 천직 일깨워라.
늦었다. 시간 안 됐다.
오!
됐나?
아니야. 와, 나왔어.
아, 안 됐어.
아, 좀 잘렸다.
안 됐어. 근데 먹긴 먹었는데?
어우, 야, 데미지 높아.
들어가긴 들어갔어.
푸푸, 이게 마법? 간지러워서 웃음이 나는걸?
아, 얘 되게 셀 것 같아.
마법소녀가 꿈이셨어요?
와.
제가 마법전사를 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아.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그리 카타클리즘.
좋았는데?
거대한 탐욕이여, 너의 본색을 드러내라.
어?
그리 카타클리즘.
아, 확실히 잘하신다.
우와. 야, 카타클리즘 어떻게 발음했냐?
아,
야.
개 잘하시네. <laughs>
너도 나무 줄 테니 나와 손잡는 건 어때?
아, 이건 약하다, 이번에는.
자가, 자가, 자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데미지 엄청 센데?
저거군요.
자, 간다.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앙!
야, 어떻게 글 하나 안 틀리냐?
잃어버린 양심을 되찾아줄 희망의 빛이여, 앙!
야.
좋았어.
아!
좋았어.
이야.
야. 오.
사실
아까 발음이 너무 정확하셔가지고.
약 대신 드렸대. 어떻게 그런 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스파탐을 어떻게. 자.
왜 이렇게 길어? 월화수목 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Miracle Make Up! 월화수목 금토일 사랑스러운 마법소녀로 변신할 거야. Miracle Make Up! 아, 이거 지금 태환이도 볼 텐데.
흘러간 시간 속 깊은 향, 슬픔과 분노, 잊혀진 꿈들의 절규, Aged Storm!
아, 너보다 못하는 것 같은데?
너무 대충 하시는데?
점래님.
오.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뽕뽕 하트칼 오빠야.
아, 진짜 길어져. 니코니코 웃음, 마음을 환하게, 뽕뽕 하트 스마일, 뽀빠 뽀빠 하트 웨이브. 니코니코 웃음, 뽀뽕 하트 스마일, 뽀빠 뽀빠 하트 웨이브.
너무 어려워. 오.
믿음의 빛, 차가운 어둠이 밀려오네. Darkness Smile!
오.
왜 이렇게 어려워 자꾸.
인사이트 갱
Wise Red Bean Scout Spear Insight 갱 밤양갱의 지혜를 불러내라.
아들 안 보지?
그냥 수요일이면 보더라고.
아, 수요일마다 봐? 여자친구랑 같이 있나?
안 돼.
<laughs> 이게 두 번째라 그런가? 별로 안 세.
많이
느낌이 안 와, 별로. 대사에. 뭐야. 대마법이래.
대마법이야.
이게.
이것도 방어에 5초 내로?
방어해. 빨리. 5초. 5초 내로.
5천 내로. 오, 어머.
슈퍼밭 활짝 펼쳐라. 뿌숭빠숭 쉴드 전개.
너 잘하는데?
아, 이게 뭐라고 진지하게 하게 되네 또.
맹렬한 본능은 믿음이에 Extreme Bolt Grimsol Arrow!
아니, 할머니 기운도 좋아.
가자!
혼란의 마음에 고요한 안식을 소울캄 캡슐라이트. 이젠 분노를 거둬! 잃어버린 소리들아 귀를 활짝 열어. 에코 리스토어 진실의 메아리가 들리니? 증폭하는 주파수여 빛나는 별의 장막을 펼쳐줄래. 하이톤 갤럭시 스크린!
4명 말고.
여기 이상혁 씨네 집인데요. 애기 아빠 뭐하고 계신 거예요?
<laughs> 어이구, 이.
잡혔어요. 닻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Memory Sail Accumulate!
너가 이런 게임 되게 잘하는구나.
닻을 올려라. 따뜻한 추억 속으로 항해하자. Memory Sail Accumulate!
와.
와, 끝났어. 이겼어.
자네에게 안 좋은 모습이 아니라 자녀한테 안 좋은 모습을 보였어 지금.
<laughs> 자녀한테 안 줘.
내가 할 말이야 그거.
온라인으로 한번 붙어봐.
안 지겨워요.
멀티 한번.
한번 붙을까요, 여러분들?
야, 이게 뭐라고 떨려.
자, 쉬운 걸로.
나는 쉬운 걸로. 오호! 트리면 보기 드문데 하지만 너의 이 몸이 뜨거운 심장이 되길. 야, 부족하군.
아니요.
아, 진짜 부족하네.
좀 부족했어.
끝까지.
아.
어?
어?
잘했어.
됐어.
좋다. 좋아, 기세 몰아서 가.
깨어나세요, 탕평 충격. 히든 파워가 위험에 처했어요. 당신이 필요해요. 으아! 아, 이분은 야, 이 목소리는
저 목소리는 와.
아, 난 목이 갔어.
저분은 지금 두성을 쓰고 계셔. 목이 하나도 안 아파. 왜 너희가 붕당 정치를 싸는데 내가 한 마리 늑대를 주어야 하느냐 말이냐!
야, 너무 대놓고.
졌어. 어? 이겼어!
정확한 발성.
정확한.
알았어.
괄약근 가.
괄약근.
어. 괄약근이다.
아, 딱 맞는 게 맞았네, 진짜.
괄약근이야.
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괄약근의 힘으로 항구의 파멸에 이르게 하라!
이겼어. 아.
아.
야, 김혁종.
아,
김혁종.
취야!
야, 목 다 풀었지? 일로 와. 여기. 카메라.
결국 여기까지 도달했는가? 쇠창살이여! 홍염의 레드 드래곤으로 날 즐겁게 해줬으면 좋겠군.
야.
이거 이겼다. 이거 이겼어.
나이스.
이겼어!
이야.
당연하지. 아, 혁종아, 지금처럼 좀 가.
오케이.
어? 어, 좋아. 이길 수 있어.
오, 이길 것 같아.
야, 이기면 깨끗하게 떠나자.
그렇지.
어, 기분 좋게.
녹두장군이 부른다. 강력 접착제가 부른다. 악을 쓰러뜨리라고 나를 부른다.
와.
아!
아, 와. 야.
이겼어.
우, 이겼어. 잘했어.
와, 수고하셨습니다.
나가, 나가, 나가. 꺼버려 그냥, 꺼버려 그냥.
바로 Alt F4 눌렀어.
아, 그래, 잘했어.
아, 꺼버려 그냥. 잘했어, 잘했어.
이겼어, 우리가.
야.